우리는 지난 2주 동안 이 청지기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청지기 신앙을 가진 사람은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해야 한다. 청지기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존재의 의미와 인생의 가치를 찾아야 한다. 우리 다윗을 통해서 이 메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청지기로 살아가는 성도는 충성과 지혜와 성실로 맡기신 것을 책임있게 감당해야 한다. 청지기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에게 하나님 상급을 약속해 주셨다는 말씀, 지난주에 나누었던 메시지입니다. 성경에 청지기 인생을 살았던 인물이 많지만 성서학자들이 인정하는 대표적인 청지기는 요셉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등장하는 곳은 창세기 37장인데 요셉이 하나님께 꿈을 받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꿈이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요셉이 하나님께 받은 꿈을 형들에게 말했을 때 형들은 시기하기 시작했고 요셉이 미디안 상인에 팔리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39장부터 41장에는 애굽에 끌려간 요셉이 어떻게 생활했는지와 또 애굽의 총리까지 오르는 과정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요셉의 형들의 미움을 사 이스마엘 사람들에 이끌려 애굽에 내려갔던 그 나이가 요셉 17살이었습니다. 그 요셉이 경제 총리가 됐을 때 나이가 30세였기 때문에 13년의 세월은 요셉에게 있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인생 밑바닥에서 또 애굽의 2인자 자리까지 오르는 예측할 수 없는 무대가 요셉 앞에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요셉이 등장하는 창세기 39장부터 41장까지의 주인공은 요셉이 아니라 그 요셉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며 섭리해 가시는 하나님이 그 주인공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언약이라는 큰 그림 안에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요셉이 경험했던 그 이해할 수 없었던 고난과 또 감당할 수 없는 형통의 복을 해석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살펴볼 본문은요, 요셉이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요. 1절에서 중요한 단어는 내려감의 이 단어입니다. 내려가다, 요셉의 인생이 야곱의 사랑받던 아들의 자리에서 노예의 자리로 내려가는 것을 말하고요, 요셉의 삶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현장으로 추락하는 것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이 애굽에 내려갔지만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 집에 요셉이 노예로 팔렸다는 사실이 중요한 기록입니다. 훗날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여 애굽의 경제 총리가 되는 계기를 마련해 준 사람이 보디발 장군입니다. 성경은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게 되었다고 오늘 2절 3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고 싶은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보디발은 요셉을 신뢰하게 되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요셉의 손에 위탁하게 되는데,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통하여 그 주변에 복을 주시는 장면이 4절 5절에 나옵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에 미쳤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근데 문제는 6절입니다. 요셉의 용모가 보디발의 아내 눈에 들어올 정도로 빼어나고 아름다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 주인의 아내가 요셉의 아름다운 용모를 보고 유혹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유혹은 강렬했고 끈질겼으며 집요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주인의 아내가 내미는 이 아내의 손을, 유혹의 손을 거절했고요. 성경은 요셉의 청지기다운 모습을 7절과 8절에 기록해 놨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했다고 요셉은 말합니다. 요셉은 어떻게 거절할 수 있었을까? 요셉의 청지기 신앙을 보여주는 것이 9절입니다. 우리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제가 요셉에 대한 설교를 여러 번 했지만 청지기 관점에서 요셉의 삶을 묵상하다가 하나님이 요셉을 그 시대에 복의 전달자로 사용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복의 전달자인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요셉처럼 복의 전달자로 살 수 있을까? 여기에 함께 듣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첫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언약 안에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통하여 복의 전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요셉의 인생에 일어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감당할 수 없는 형통의 복, 나중에 애굽의 총리까지 되는 과정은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큰 그림에서 해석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의 삶이 왜 밑바닥까지 내려갔을까? 요셉은 하는 일마다 왜 형통의 복이 임하였을까? 요셉은 왜 억울한 옥살이를 해야 했는가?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그림에서 요셉의 인생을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요, 언약 안에 살아가는 것이 왜 중요한가의 문제입니다. 언약 안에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이유 첫 번째는 언약 안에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1절 봐주세요. 요셉이 애굽에 내려갔죠. 그런데 어디에 팔렸어요? 바로의 신하, 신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 집에 노예로 팔렸다. 성경은 보디발을 세 가지 차원에서 소개합니다. 보디발은 애굽의 최고 권력자 태양신의 아들로 불렸던 바로의 신하였습니다. 보디발은 왕이 신임하여 경호를 맡겼던 친위대장이었고요, 애굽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장군이었습니다. 요셉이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 이끌려 애굽에 내려갔는데 바로의 최측근, 왕의 경호대장, 애굽에서 영향력 있는 보디발 집에 팔리는 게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요셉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절 마지막 봐주세요. 요셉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이 기록이 중요해요. 당시에는 집 밖에서 밭일을 하는 중노동하는 노예들이 있었고요, 집 안에서 가사 업무를 돕는 노예가 있었어요. 요셉이 보디발 집에 노예로 팔렸는데 집 안에 일을 하게 되었다는 것은 요셉이 보디발의 눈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하고 여기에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성경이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비록 요셉이 주인의 아내 그 모함 때문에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지만 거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로 인하여 요셉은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게 되면서 애굽의 최고 권력자 앞에서는 기회를 갖죠.
요셉은 훗날 자신을 애굽으로 보내신 분, 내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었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 요셉의 고백이 창세기 45장 7절부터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다고 요셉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약 안에 있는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지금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언약 안에 있는 성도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인도하신 이유, 하나님이 요셉의 삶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이유는 요셉에게 꿈과 언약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꿈을 품고 살았던 요셉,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았던 요셉, 시간이 지나 요셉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뭐라고 간증했습니까? 창세기 50장 20절에 그 요셉의 간증이 성경에 남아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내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꿔주셨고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셨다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요셉이 간증했습니다. 언약 안에 살아가는 나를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면서 잠언서 19장 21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언약 안에 살아가는 것이 왜 중요한가? 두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하나가 나오죠. 형통이라는 단어 다 좋아하잖아요. 자, 형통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번영을 뜻하는 단어예요. 쉽게 말하면 형통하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 하는 일들마다 다 잘 됐다, 이런 의미겠죠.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기록이 오늘 본문에 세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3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그 주인이 보았다. 23절, 간수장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고요, 여호와께서 요셉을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자, 주목할 것, 요셉이 하는 일마다 형통의 복이 임하는 이유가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요셉을 형통한 자로 기록하면서 그 앞에 중요한 전제를 달아놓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했을 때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요셉에게는 범사가 잘 되는 형통의 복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디발 장군이 제일 먼저 보았다는 것은 여호와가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고 그 결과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자 자신의 재산을 요셉의 손에 위탁하며 청지기로 세우는 장면이 4절에 나옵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전 재산을 요셉에게 위탁합니다. 성도 여러분, 형통한 자 되기를 원하십니까? 형통의 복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펜 드시고 표시해 주세요. 자, 2절 갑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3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성경은 요셉의 형통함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결과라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이 왜 중요한가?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사람이 서 있는 자리에 형통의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 수요 예배 때 모세의 그 중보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가 40일이 지나도 시내산에 내려오지 않으니까 아론을 앞장 세워가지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죠. 당연히 하나님 진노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과 맺었던 언약을 취소하고 모세를 통하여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 하나님 선언해버렸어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시겠다는 의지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시겠다는 선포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이스라엘, 더 이상 선민의 자격이 없고, 하나님이 떠난 이스라엘은 더 이상 존재의 의미가 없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모세는 필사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매달린 이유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붙잡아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은 언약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무나 함께하지 않습니다. 언약 안에 있는 백성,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은 하나님의 임재로 나타나 그 언약의 백성이 살아가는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으로 하나님 만들어 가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언약을 거두어 가시면 하나님의 임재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땅은 축복의 땅이 아닌 저주받은 땅이 되어서, 그 사실 알고 있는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위하여 필사적으로 생명을 걸고 기도했습니다.
그 모세가 죽고 난 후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자리에 여호수아가 세움받은 후 하나님이 약속한 것은 함께 하심이었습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은 여러분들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2세대들이 약속의 땅을 정복해 들어가는 승리의 역사책입니다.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가나안 일곱 족속과 싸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여호수아가 하나님 약속하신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목동 시절부터 곰과 사자와 싸워야 했지요. 골리앗을 무너뜨리며 수많은 전쟁을 치러했습니다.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로 다윗 도망자의 삶을 살았지만 훗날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고백했던 말씀이 시편 23편 4절에 성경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고백으로 함께 읽고 싶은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중요한 것은 언약 안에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형통한 자가 될 수 있는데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사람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 임재하실 때 그 사람이 서 있는 그 땅에는 형통의 바람이 불어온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생각해 보세요. 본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기록이 세 번이나 나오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아무나 함께 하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신 이유는 그에게 주셨던 꿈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주셨다는 것은 요셉을 언약의 계승자로 세웠다는 뜻이고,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그 꿈과 언약을 이루시고자 요셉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를 한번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번 더요. 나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고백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으로 인쳐주셔서 하나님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서 있는 그 땅의 삶의 자리에 형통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언약의 계승자 되어서 여호와의 복받는 자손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아가는 것이 왜 중요하냐? 세 번째, 그 사람은요, 복의 전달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5절 보시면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이 보디발 집에 복을 내리시는 장면이 5절에 나오지요. 하나님의 요셉을 복의 전달자로 삼으시고 요셉을 통하여 그 주변에 복을 주셨어요. 성경에 보면 언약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그 주변을 복되게 하는 은혜로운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창세기 21장부터 제가 언약의 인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소리를 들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비멜렉은 그 시대의 권력자고요. 그 밑에 있는 군대장관 비골이 언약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썼던 말이 이것입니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보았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언약을 물려받은 이삭도요, 아비멜렉과 군대장관 비골에게 창세기 26장 29절에 보면 이삭이 듣는 말이 있어요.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주변 사람들이 이삭이 했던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언약의 자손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서 들었던 말이 성경의 기록으로 남아있어요. 함께 읽어보고 싶은 말씀입니다. 시작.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창세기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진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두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아갔던 사람들이고, 하나님 그 언약의 사람들을 통해서 주변을 복되게 만드는 복의 전달자 되게 해주셨어요. 여기에 우리를 청지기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있고요, 청지기의 인생 살아가는 성도에게 주어진 책임과 사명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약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형통의 바람이 불게 해주시고 우리 때문에 주변이 복을 받는 복의 전달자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오늘 결론의 메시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언약 안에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 주시지 않은 것에 욕심내서는 안 되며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자, 7절 봐주세요. 7절은 어떻게 시작하죠? 그 후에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복이 임한 뒤에 사탄의 시험이 찾아온다는 진리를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보디발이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됨을 보니까 자신의 전 재산을 위탁합니다. 그런데 그 요셉을 주목해보는 사람이 또 있었으니 보디발의 아내였습니다.
보디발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장면이 7절에 나오는데요. 처음에는 눈짓만 보냈어요. 7절 띄워주세요. 그러다가 동침하기를 청했다. 눈짓을 시작한 유혹이 동침하기를 청했다. 히브리어로 내 옆에 와서 누우라, 나와 함께 자자, 강렬하게 유혹했고요. 집요하게 요구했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이건 기회입니다. 주인의 아내 손을 잡기만 하면 요셉은 가정총무 이상의 지위를 확보해서 어쩌면 노예 문서가 없어질 수도 있는, 자유인이 될 수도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것을 기회로 생각하지 않았고요. 거절했다고 8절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거절이란 단어가 참 쉽지 않음을 우리는 세상살이 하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거절의 용기를 가지고 사는 것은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 요셉은 이 거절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을까? 여기에 청지기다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 신뢰 때문입니다. 주인의 아내가 집요하게 요구했을 때 요셉의 입장에서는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요셉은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는 주인과의 신뢰 때문이었습니다. 보디발이 요셉을 자신의 모든 재산을 맡아 관리할 수 있는 청지기로 세운 것은 요셉에 대한 신뢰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은 그 신뢰를 깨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보디발 장군이 자신에게 모든 것을 맡긴 이유는 그 주인이 요셉의 성실과 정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유난히 요셉의 이 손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4절 마지막 것일까요? 자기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했다. 6절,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했다. 22절, 간수장도 옥중의 모든 사물을 다 요셉의 손에 맡겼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손은 믿을 만한 손이었고요, 성실과 정직을 신뢰하여 그 주인이 청지기로 세웠을 때 요셉 역시 그 신뢰를 깨지 않았고 유혹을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청지기다운 사람으로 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요셉이 거절의 용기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분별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요셉이 유혹의 손을 거절할 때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9절 봐주세요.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주인의 아내다. 자, 요셉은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보디발이 자기의 모든 것을 위탁했어도 그 아내는 욕심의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 이것이 요셉이 거절의 용기를 가질 수 있던 이유였다고 성경은 밝히는데요. 저는 이 요셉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을 욕심내지 않는 것이 이게 청지기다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책임있게 관리하는 게 이게 청지기다움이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에 욕심내지 않는 것, 이것이 청지기에게 필요한 분별력이고 성경은 이 분별력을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 이게 중요해요. 요셉이 거절의 용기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셉에게 있어 유혹의 손길이 왔을 때 다른 노예들이 부러워했을 거예요. 야, 요셉, 나도 너처럼 됐으면 좋겠다. 너에겐 기회가 온 거야. 근데 요셉은요, 그걸 기회로 보지 않았습니다. 왜? 그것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에게 있어의 기준은 언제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것은 요셉에게는 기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9절 마지막을 봐주시면 요셉의 기준은 언제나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내 인생의 기준 되신 하나님께 죄를 짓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언약 안에 살아가는 성도는요, 사람들과의 신뢰를 지키며 성실과 정직한 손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언약 안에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 주시다는 것에 욕심내지 않습니다. 언약 안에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을 기준 삼아 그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것을 기회로 보지 않습니다. 이 청지기다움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그 시대의 복의 전달자로 세우셔서 그 사람 때문에 주변이 복을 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신 역사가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청지기 시리즈 설교를 마치면서 요셉을 살펴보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꿈과 언약을 품고 살았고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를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요셉을 형통한 자로 세우사 주변을 복되게 하여 주셨고, 요셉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답게 사람과의 신뢰를 지키며 성실과 정직한 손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에 욕심내지 않았고 거절의 용기를 가지고 유업의 손길을 물리쳤으며 그 청지기 다움을 유지하고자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것을 기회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런 요셉을 복의 전달자로 세우사 주변을 복되게 해주셨고 많은 사람들을 생명을 구원하는 통로로 사용했으며 결국에 가서는 그 야곱의 모든 가족을 애굽으로 초청하여 출애굽의 기초 무대를 만드는 구원의 역사로 요셉을 사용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요셉다움을 우리가 본받아 청지기 인생 살아갈 때 우리 모두를 복의 전달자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때문에 주변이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복의 전달자로 세우기 위해 십자가에서 버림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 시대에 형통한 자로 세우사 주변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의 기준으로 삼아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을 신뢰하며 언약 안에 사는 나를 형통한 자로 세우사 내 주변을 복되게 만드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간절한 기도와 우리 자녀 세대의 온전한 신앙과 오늘 시작하는 중고등부 연합수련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